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오랜만에 종이총 영상을 찍죠? 한 한 달 전인가 그때 찍었을 텐데 이제 다음 영상이 지금인데 이제 엄청 오랜만에 찍네요. 일단은 뭐 이번엔 새로 총을 만든 게 아니라요. 이거 이건 카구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총. 그리고 저격 애답, 그리고 사이가 에스일케이 삼단총 이런 식으로 있는데, 이제 얘네들이 이제 아직도 있냐, 아직도 이제 제가 가지고 있냐 라는 걸 물어보신 분은 없고, 그냥 제가 영상을 찍어야 돼서 이렇게 올립니다. 일단 보면은 <laughs> 어휴 진짜 좀 버려야 돼 몇 개. 에이케이엠, 에이케이엠도 옛날에 만든 거여갖고. 아, 그로자 겁나 오래됐지. 벡터는 별로 안 오래됐고, G, 지삼육씨도 좀 오래되긴 했죠. 몇 달 됐죠, 몇 달. 여기서 가장 오래된 게 아마 그로자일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가장 최신은 이제 이거. 그리고 이제 제가 스포를 하자면 아마 다음 G, 다음 종이총 영상은 부스스가 올라올 겁니다. 지금 여기 있긴 한데 보여주면 스포가 돼갖고, 어쨌든 벡터, 지삼육씨, 그로자, 에이케이엠, 얘는 엠십육 새로 만든 거 최근에 엠십육, 큐비지, 얘는 엠피파이브케이, 그리고 이 녀석은 사이가 에스일케이, 그리고 얘는 애답, 카구팔, 그리고 이제 우지는 버렸고요. 우지는 이제 아 만들기도 쉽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예. 예, 이번 영상 끝이네요. 분량 어떡하냐. 뭐 원래 삼 분밖에 안 나오긴 했지만 이 분 끝!